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세상에 나쁜 팔자는 없다의 사주 멘토 신평 선생입니다. 오늘은 제가 그 병화일간과 그 다음에 정화일간에 대한 2020년 경자년 하반기 운세에 대해서 제가 간략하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우선 제가 볼 때 이 병화일간하고 이 정화일간 같은 경우에는 경자년의 이 하반기부터는 상당히 일단 나쁘지 않다고 보여지는데, 그 이유는 뭐냐면 일단 중요한 것은 이 하반기로 갈수록 흔한 말로 이제 재관, 즉 뭐냐면 이제 자신의 재물과 그 다음에 본인의 명예 혹은 직급, 그 다음에 관직 이런 것이 좀 더 왕성해지는 그런 어떤 패턴으로 가고 있기 때문에 그런 것이죠. 물론 모든 이제 병화일간하고 정화일간이 다 좋지는 않겠지만 그래도 일단 그 재관의 운이 온다는 것은 어쨌거나 이 현대사회에서는 좀 더 유리하다고 일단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럼 제가 간략하게 좀 설명을 드리면, 일단 병화일간은 병인일주, 병오일주, 병술일주, 그 다음에 병신일주, 병자일주, 병진일주가 있고요. 그 다음에 정화일간은 정해일주, 정묘일주, 정미일주, 그 다음에 정사일주, 정유일주, 정축일주가 있습니다. 자신의 일주가 뭔지 모르시는 분들은 이제 그 앱에서 만세력을 다운로드 받으셔가지고서 자신의 사주팔자를 보게 되면 연월 일시 중에 1이 무언가를 보시면 됩니다. 근데 제가 지난 시간에도 제가 그 갑일주와 을일주를 제가 설명할 때도 제가 이미 설명드린 바가 있는데, 이렇게 병화일주라고 하는 것은 이건 이제 플러스가 되죠. 정과 그 대비해서 이렇게 양이 되니까 일단 플러스가 되고요. 그 다음에 정화일주 같은 경우에는 기본적으로 일단 마이너스가 됩니다. 양음이 되는 것이죠. 지난 시간에 제가 말씀드렸지만 이렇게 양한테는 양이라고 하는 그 천간의 이런 이제 그 양간한테는 이런 식으로 이제 인오술, 신자진이 이렇게 붙게 됩니다. 즉 인오술이라고 하는 것은 이제 삼합운동으로 이제 화가 됩니다. 그 다음에 신자진이라고 하는 것은 삼합운동으로 수가 되는 것이죠. 그 다음에 정화일주 같은 경우에는 기본적으로 일단 음양으로 얘기하면 음간이 되기 때문에 이렇게 해묘미라고 하는 목이 붙게 되고요. 그 다음에 사유축이라고 하는 금이 붙게 됩니다. 이런 식으로 천간이 양인 경우에는 이렇게 수화작용을 위주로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천간이 음인 경우에는 금목작용을 하고 있다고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이 얘기인즉슨 뭐냐면 그 황제내경 운기편 천원기대론에 보면 수화자, 음양지 징조야 이런 말이 있고요. 그 다음에 금목자, 생성지 종시야 이런 말이 있습니다. 즉 얘기인즉슨 뭐냐면 말은 어려운데 뭐 그렇게 어려운 게 아니라 뭔가 기미를 발생시키는 것, 뭔가 조짐을 발생시키는 것이 바로 수화에 있다는 것을 의미하고요. 그다음에 뭔가 완성되고 만들어지는 것, 물질이 그야말로 이렇게 구체화돼서 완성되는 것이 바로 이 금목이 쥐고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즉 뭐냐면 결국엔 뭐냐면 이제 얘기인즉슨 이 병화라고 하는 양간이 즉 뭐냐면 이제 뭔가 조짐을 나타내는, 이걸 이제 그 자평진전에서는 이런 걸 이제 기라고 했습니다.
기라고 했고, 그 다음에 이 정화라고 하는 음 같은 경우에 질로 표현을 했습니다. 질로 표현을 했죠. 그러니까 정말 이제 기는 어떤 그 징조를 의미하는 것이 어떤 기미를 의미하는 것이고, 그다음에 질이라고 하는 것은 뭔가 만들어지는 물질을 의미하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이제 자평진단에서 이제 갑을을 비교할 때, 갑은 어떤 이제 만들어지려고, 나무가 만들어지려고 하는 그런 기운을 의미한 것이고, 그 다음에 이제 을이라고 하는 것은 나무가 완성된 그런 형태를 일단 의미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병화가 이렇게 인오술 위에 위치하고 있다는 것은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운동 자체가 화운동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것은 이제 비견 운동이 됩니다. 비견 운동이 되고, 그 다음에 이렇게 병신일주, 병자일주, 병진일주 같은 경우에는 수운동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것은 이제 관이 됩니다. 그 다음에 정화일주가 해묘미 운동을 하고 있다는 것은 목이니까 인수운동이 되는 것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사유축 운동을 하고 있다는 것은 금운동을 의미하니까 이건 재성운동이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렇게 여러분들이 보시기에 어떠냐면, 병일주, 병오일주, 병술일주 같은 경우에는 비견 운동을 지지해서 하고 있기 때문에, 비견이라고 하는 것은 이제 뭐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제가 늘상 표현하지만 뭔가 독립을 하려고 할 때, 즉 뭐냐면 자기가 이제 사업을 하려고 할 때 두 가지 인자가 일단 필수적으로 필요하죠. 보통 이제 뭐 여러 가지 이제 상황이 있지만 일반적으로 이제 명리학에서 논할 때는 재물 중에 사업 재물에 해당하는 인자가 있어야 되는데, 일반적으로 우리가 그걸 이제 편재라고 합니다. 편재. 그 다음에 자신이 스스로 독립할 수 있고 자립할 수 있는 인자가 필요한데, 그것이 바로 비겁의 인자가 됩니다. 즉 뭐냐면 이렇게 병화일주가 인오술 위에 있다고 하는 것은 비견운동이 되는데, 이것은 꼭 뭐냐면 사업에 가까운 형태의 구조를 이미 선천적으로 타고났다고 일단 보시면 됩니다. 이거 마찬가지로 이렇게 사유축 운동을 한다는 것은 재물운동을 하는 것으로 되어 있으니까 기본적으로는 이 사람도 역시 사업에 가까운 구조가 필요한 것이죠. 즉 뭐냐면 이렇게 아까 제가 방금 말씀드렸듯이 사업을 하기 위해 필요한 요건이 두 가지가 있다고 말씀드렸는데, 크게 얘기하면은 독립자립을 하면 비견인자, 그 다음에 이제 본인의 재물을 벌어들일 수 있는 재성인자가 필요하다고 제가 말씀드렸는데, 즉 만약에 이렇게 병화가 인오술 위에 있다면 이미 사업을 할 수 있는 그 독립자립인자인 비견인자가 있고 그런 구조로 되어 있기 때문에 일단 필요한 것은 이 사업을 할 때 필요한 재성만이 일단 운에서 만나게 되면 사업을 할 수 있게 되는 것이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정화일간이 사유축 운동을 하고 있다고 한다면 이미 재성운동이라고 하는 이 지지운동을 하고 있기 때문에 선천적으로는 재물을 타고난 것이니까 구조적으로 이제 후천적으로는 본인이 사업을 할 수 있는 비견의 어떤 활동 양상을 만나게 되면 기본적으로 사업을 하기 용이하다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근데 이렇게 병화가 인오술 운동을 이제 한다고 이제 가정하면 이제 병일주 같은 경우에는 인성을 깔고 있게 되는 것이고요. 그다음에 병오일주는 흔한 말로 이제 비겁을 깔고 있고, 그다음에 병술일주는 식상을 깔고 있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런 구조에서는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인이라고 하는 것은 이 사람이 사업을 하는데 필요한 어떤 지식 기반을 의미하는 것이고요. 그 다음에 오라고 하는 것은 비겁이 되니까 이 사람이 이제 독립자립의 인자가 되는 것이고, 그 다음 술이라고 하는 것은 식상이 되기 때문에 화생토하니까 자신의 에너지를 내품어서 뭔가 재성을 벌어들이기 위한 활동 양상을 의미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나머지도 제가 지금 이제 병화일간이 인오술 위에 있을 때만 설명을 드렸지만 나머지도 그런 식으로 유추하다 보면 어떤 구조가 본인한테 있게 되는 것인지 알 수 있게 되는 것이죠. 왜냐면 이제 운에서 삼합이라고 하는 활동 양상을 계속 만나게 되기 때문에 이런 삼합운동을 잘 이제 연구하다 보면 어떤 시점에 본인의 선천적으로 타고난 본인의 기질이 움직이게 되는지 일단 알 수 있게 됩니다. 그런데 이제 중요한 것은 뭐냐, 이렇게 병정화 일간이 경자년을 보게 되면 기본적으로 이 경금이라고 하는 재성을 보게 됩니다. 그러니까 즉 뭐냐면 재물 활동을 하는 데는 일단 유리하다고 볼 수 있는 것이죠. 결국에 뭐냐면 경자년에 이 경이라고 하는 글자는 재성이 되고, 그 다음에 자라고 하는 글자는 이제 어떤 관성의 환경이 됩니다. 여러분들이 이제 천간과 지지의 환경을 조금 더 구분하실 필요가 있는데, 이제 제가 보통 이제 명리학 강의를 할 때는 여러 가지 의미가 있지만, 아까 제가 기질이라고 하는 의미도 설명한 바가 있고, 그다음에 이제 인과론이라고 해서 원인과 결과로도 나눌 수 있고요. 근데 일반적으로 제가 환경적인 측면을 설명을 할 때는 천간은 그 사람이 외부에서 봤을 때 사주팔자에서 그 사람이 사회활동을 하는 어떤 그런 행위적인 측면이라고 제가 많이 설명을 하고요. 그 다음에 지지라고 하는 것은 그 사람이 사회활동을 하는 어떤 본인이 그 활동 영역에 구축되는 환경이라고 제가 보통 설명을 합니다. 즉 뭐냐면 이제 이 사람의 행위적인 측면, 즉 뭐냐면 이제 그 행위적인 측면에서는 재성이 온 것이고요. 그 다음에 환경적인 측면에서는 어쨌거나 관성이 오게 된 것입니다. 즉 만약에 이 사람이 병인일주, 병오일주, 병술일주라고 한다면 어쨌거나 비겁을 기준으로 하는 자기 환경으로 구축되어 있으므로 이렇게 재관운이 오게 되면 그야말로 자기한테는 좀 유리한 운이 될 수가 있게 되는 것이죠. 다만 이제 주의해야 될 점은 뭐냐면 이제 이 자라고 하는 관성, 이 자라고 하는 관성이 이렇게 인오술을 만나게 되면 여러 가지 이제 변화 양상을 끼치게 됩니다. 예를 들면 이 사람이 만약에 병오일주라고 한다면 이렇게 재성이 오고 그 다음에 이렇게 관성이 와서 이 자라고 하는 관성의 환경이 이렇게 오를 충하게 되면 돈과 함께 본인이 어떤 그 자신의 어떤 그 가정환경 이런 것들의 변화가 일어날 수 있다는 것을 의미하게 됩니다. 그래서 결국에 뭐냐면 이제 돈이 들어오지만 본인의 활동 영역에 재물로 하여금 뭔가 변화 양상이 일어날 수 있다는 걸 의미하게 되는 것이죠. 예를 들어서 이 경자년에 경금이라고 하는 이 재성이 이렇게 올라오게 됐는데, 만약에 이 병일주, 병오일주, 병술일주가 자신의 사주팔자에 재물이 아예 없다고 한다면, 재물의 기운이, 지금 뭐냐면 재물이라고 하는 건 금을 의미하는 것이니까 금의 기운이 아예 없다고 한다면, 그럴 때 오는 이 경자년의 이 경금이라고 하는 것은 그렇게 강한 재성의 기운을 갖고 있는 것이 아닙니다. 그 이유는 뭐냐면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경이 이렇게 자에 있으면 그야말로 이렇게 천간은 금이 되고 지지는 수가 되기 때문에 이렇게 금생수로 설계한다고 보셔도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조금 이제 고급스럽게 얘기하면 십이운성으로 보면 이 경금이 자에 사지에 임하기 때문에 단순히 경자년의 경금으로 본다 그러면은 그 강도가 그리 강하지 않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뭐냐, 이렇게 앞으로 운이 8월, 9월, 10월, 11월, 12월, 그 다음에 1월 이런 식으로 이제 가게 되는데 8, 9, 10, 11, 12, 1 이렇게 되죠. 그래서 결국에 뭐냐면 이제 신유술 해자축 운으로 갈 때, 특히 이 신유술 운으로 갈 때는 이게 금운이 되는 것이니까 경자년이 비록 이제 본인의 뿌리가 없다가 이렇게 신유술 운으로 갈 때 요거 이제 금방이 되는 것이니까요. 서방 금국이라고 합니다. 방위로 이제 서쪽에 이제 금방이 되는 것이니까 이때 비로소 이제 경이라고 하는 글자가 신유술을 지나면서 이렇게 한마디로 마치 휴대폰이 충전기에 이렇게 충전을 하듯이 우리가 명리학적 용어로 일단 통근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한마디로 힘이 좀 약하다가 이때부터 지금 뭐냐면 이제 신월부터 유력하게 되는 것입니다. 굉장히 유력하게 되는 것이죠. 힘을 얻게 됩니다. 그래서 비로소 신월부터 이 경자년의 경금이 힘을 얻게 되니까 이렇게 병인일주, 병오일주, 병술일주에는 병술일주가 이렇게 경자년에 신유술월이 되면 기본적으로 재물을 취득하기에 유리하다라고 일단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뭐냐면 만약 병인일주, 병오일주, 병술일주 분이 본인이 만약에 어떤 사업을 하고 있다고 가정한다면 이렇게 신월부터 기본적으로 재물운이 좀 더 왕성해진다라고 일단 볼 수가 있습니다. 근데 다만 이제 중요한 것은 뭐냐, 이렇게 해자축 운으로 가게 되면 이때부터 일단 수운이 강해지게 되는 것이죠. 수라고 하는 것은 관성의 방위를 의미합니다. 즉 뭐냐면 이제 이 관, 즉 뭐냐면 이제 병화일주한테는 수가 관이 되기 때문에 더군다나 이렇게 재관운이 와서 지지의 환경이 이렇게 관이 됐을 때는 이렇게 해자축 운으로 가게 되면 그때 비로소 더욱더 관이 힘을 받게 되는데 이때는 약간 주의해야 될 점이 있습니다. 만약에 이렇게 병인, 병오, 병술일주가 만약에 사주에 수가 왕하다고 한다면 이렇게 관이 왕해질 때, 즉 뭐냐면 이렇게 관성이 힘을 받을 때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관성이라고 하는 것은 재물의 누설처, 즉 뭐냐면 재물의 설기처가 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결국에 뭐냐면 이제 사주 구조가 좋으면 재물도 얻고 본인의 직급도 상승하는 그런 위치가 될 수도 있겠지만, 만약 사주 구조가 좋지 않다면 들어오는 돈보다 나가는 돈이 더 많게 되는 그런 어떤 그 결론을 갖고 올 수가 있기 때문에 그런 면에 있어서는 좀 주의해야 된다고 일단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결국에 뭐냐, 경자년에 재물이 유입될 가능성도 충분히 있지만 들어왔다가 이렇게 해자축 운이 되면 비로소 관운이 강해지면서 재물이 다시 나갈 수가 있기 때문에 자신의 자금 관리에 좀 더 신경을 써야 된다라고 일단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두 번째는 이렇게 병신일주, 병자일주, 병진일주 같은 경우에는 지지에 이렇게 관성국이라고 하는 근본적인 어떤 사막운동을 일단 깔고 있게 되는 것이죠. 특히나 만약 병신일주라고 한다면 이 지지 자체에 한마디로 이제 편재라고 하는 기운을 두고 있기 때문에 이 경자년이 되면 이 자신이 원래 갖고 있던, 이게 뭐냐면 병신일주 같은 경우에는 자신의 일지가 신금이기 때문에 신중의 경금, 신에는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혹시 지장간이라는 걸 아시는지 모르겠는데 지장간, 신이라고 하는 거에 지장간에는 무임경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신에는 무임경이 있는데 한마디로 신중에 있는 이 경금 자체가 이렇게 경자년에 올라온 것이 되기 때문에 이 병신일주 같은 경우에는 본래 자기 사주의 잠재력에 있었던 재물이 올라온 것이 됩니다. 그 이유가 뭐냐면 방금 말씀드렸듯이 병신일주 같은 경우에는 이미 자기가 신이라는 것을 갖고 있었기 때문에 신중의 경금이 이렇게 투간, 즉 뭐냐면 이제 한마디로 이렇게 드러났다는 의미가 되는 것이죠. 그래서 원래 자신의 사주팔자에 있던 한마디로 재물이 드디어 이렇게 구체화됐다고 일단 볼 수가 있게 됩니다. 그런데 아까도 말씀드린 이제 주의해야 될 건 뭐냐, 이 경자년이 되게 되면 기본적으로 자라고 하는 것은 이 신과 이렇게 서로 회합하려고 하는 성질을 갖고 있습니다. 즉 뭐냐면 이제 경금, 본인이 원래 갖고 있던 신중의 경금이 이렇게 드러나서 재물이 구체화됐긴 했으나 이렇게 자년과 함께 와서 이렇게 신자가 회합하면 이것은 그야말로 이렇게 수국을 이루게 됩니다. 삼합으로. 수라고 하는 것은 방금도 말씀드렸지만 금의 설기처가 되기 때문에 특히 병신일주 같은 경우에는 다른 곳에 화라고 하는 통근처가 만약에 없다고 한다면 이때 돈이 들어왔던 것보다 더 많이 나가게 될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정묘일주, 정미일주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경자년을 보게 되면 재물이 와서 비록 나쁘진 않지만 자가 묘를 향해서 본인의 가정의 어떤 그 환경을 흔들 수 있는 요인이 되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자미가 원진한다는 것은 뭘 의미하냐면, 원진이라고 하는 것은 일단 부조화를 의미하기 때문에 이렇게 정화일주가, 정미일주가 만약 경자년을 보게 되면 재물을 보면서 약간의 환경의 부조화, 즉 뭐냐면 이제 미 같은 경우에는 본인이 어쨌거나 가정궁이 될 수가 있으니까요. 재물을 보면서 구조적으로 일단 약간 부조화가 일어난다는 것은, 만약에 이때 정미일주가 이렇게 경자년을 보게 되면 경금이라고 하는 것은 재물일 수도 있지만 어쨌거나 다른 여자가 될 수도 있는 것이니까요. 이럴 때 만약에 이걸 재물로 취하지 않고 다른 여자로서 취하게 된다면 이렇게 자미가 원진될 때 상당한 그 가정의 어떤 불화도 있을 수 있다라고 일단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결국에는 이렇게 정해일주, 정묘일주, 정미일주에는 기본적으로 이제 임수라고 하는 것은, 이것은 즉 뭐냐면, 임수라고 하는 것은 본인을 생하는 기운이기도 하거니와 더군다나 이게 본인을 학문을 기반으로 한 거, 그 다음에 자신의 어떤 문서 재산으로도 볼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인허가로도 볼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경자년이 돼서 신유술월이 되는 이 가을 방향으로 간다고 한다면 이 경금이 힘을 받으면서 이때 비로소 본인이 갖고 있던 본인의 학문을 기반으로 해서 돈을 번다거나 아니면 본인의 학문을 기반으로 해서 재생관, 즉 뭐냐면 이제 재물도 올라가고 명예도 올라가는 그런 운이 된다고도 일단 볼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결국엔 뭐냐면 이 정해일주, 정묘일주, 정미일주가 사주 구조가 일단 나쁘지 않다면 기본적으로 경자년에는 본인의 학문을 기반으로 해서 본인의 지식을 기반으로 해서 재관을 취할 수 있는 그런 운이라고 일단 볼 수도 있습니다. 근데 다만 이제 사주 구조가 좀 약간 좋지 않다고 한다면 이렇게 해자축 월로 갈 때 한마디로 일단 관성이 굉장히 왕해지는 시점이 되기 때문에 그럴 때는 오히려 이 정화일주가 수로부터 압박을 받음으로써 약간의 그 환경의 어떤 스트레스를 받을 수 있는 인자가 될 수도 있겠다라고 일단 볼 수도 있습니다. 더군다나 이렇게 정해일주 같은 경우에는 이미 이렇게 관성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만약 이 사람이 정해일주 이 사람이 조직에 가담해서 근무한다고 한다면 더군다나 다른 곳에 통근처가 상당히 좀 강하다고 한다면 이렇게 신유술 해자축 월이 되면 이때는 약간의 본인의 승진이라던가 이런 것도 한번 노려볼 만한 그런 구조가 아닌가라고 일단 보입니다. 그래서 어쨌거나 이 정화일주한테는 일단 경자년이 나쁘지 않다 이렇게 일단 보여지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정사일주, 정유일주, 정축일주 같은 경우에는 지지에 이렇게 금운동을 하고 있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사업가 사주에 가깝다고 일단 볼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렇게 만약 정사일주 같은 경우에는 기본적으로 개인 사업을 주로 하는 일단 구조가 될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정유일주 같은 경우에는 지지에 이렇게 편재를 깔고 있기 때문에 언제든지 이렇게 자기가 유중의 경금이 이렇게 드러날 때 재물 활동을 왕성히 하려고 하게 되는 것이고요. 더군다나 축이라고 하는 것도 화생토하니까 자신이 재물을 벌어들이기 위해 활동하는 어떤 식상 영역이 아니겠습니까? 더군다나 이렇게 경금이 오게 되면 실제로 이 경금이 볼 때 또 축은 또 천을귀인이기도 하고요. 그래서 결국엔 뭐냐면 이제 정사일주, 정유일주, 정축일주는 재물을 벌어들이기에 상당히 좀 유리하다라고 일단 볼 수가 있습니다. 더군다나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이렇게 신유술월이 되면 경금이 힘을 받게 되고 이 금이라고 하는 재성이 굉장히 이제 상당히 좀 강해지기 때문에 일단 재물을 벌어들이기에 상당히 좀 용이하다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이렇게 정사일주 같은 경우에는 본인이 일단 굉장히 뿌리를 강하게 두고 있고, 이 사라고 하는 것은 정화일주가 볼 때 십이운성으로는 일단 제왕지가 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기본적으로 일단 독립자립해서 본인이 재물을 벌어들이기에는 상당히 유리한 구조인데, 이렇게 경자년이 되게 되면 사중의 경금, 즉 뭐냐면 자기가 독립하고 있는 어떤 환경에서 드러난 경금을 취할 수가 있기 때문에 일단 나쁘지가 않습니다. 근데 다만 이제 좀 더 좋으려면 사실 이제 이 정화일주가 경금을 온전히 취하려면 자신의 사주에 지장간에 사실 을이라고 하는 글자가 있는 것이 더욱더 좋습니다. 그래서 일단 자신이 만약에 정사일주, 정유일주, 그다음에 정축일주라고 한다면 자신의 사주에 을이라고 하는 글자가 있는지 확인을 하시는 것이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제가 이렇게 병화일간, 정화일간에 대한 2020년 경자년 하반기 운세에 대해서 제가 간략하게 말씀드렸는데요. 시간이 제가 길지 않은 관계로 아주 자세하게 설명 못 드린 점을 좀 여러분들이 좀 양해 부탁드리고요. 도움이 되시길 바라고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여러분이 구독해 주시면 희망은 제가 드리겠습니다. 이상 세상에 나쁜 팔자는 없다의 사주 멘토 심평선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